안녕하세요. 저는 현준 기자입니다. 오늘은 지현준 씨가 캐치잇을 찍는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제가 현준 기자 지현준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캐치 시작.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만들지 말고 일단 왕초보 기초, 아, 이렇게 일단 왕초보 기초 문법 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하자. Let's go, 마을. 꺼져. 꺼져. 지금 에, Everyday English가 뭐지? 아, 그래, 여기 있다. 기초생활 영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뚜두두두두두. 여기 Everyday English. 깨워주고 깨워주고 일어나요, 일어나요, 친구들. 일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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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이제 다 일어났네. 퀘스트 업적 클리어 했다가 이제 뭐했지? 일단 퀴즈랑, 아, 뭐야, 버그님. 일단 뭐야, 여기 이거 뭐야, 십구 대 삼십. 일단 재도전. 어, 백이십 점 어찌라고. 어, 응, 아니야. 응, 맞아. 어, 그래. 다 맞았어. 그리고 이거는 왜 드링크가 왜 나와, 바보. 그리고 아, 맞아, 맞아. 어, 이거 아니야. 디시 아니지. 이거 맞아. 아우, 왜 후가 들어왔냐? 그리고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내가 이거 맞으라고 했는데. 이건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건 아니야. 이건 맞아. 이거는 맞아. 이것도 맞고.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맞아. 이거는 맞아. 의외로 맞는 게, 어우, 씨, 누가 왜냐면, 뚜뚜뚜, 뚜 이유겠지. 그리고, thank you for all. 그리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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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깜짝아. 그리고 이백사십삼 점. 오케이, 오케이. 재도전. 에? 오케이. 뚜두두. 오케이. 이거 아니야.
어? 아니, 아니, 맞아. 어, 그리고 맞아. 어, 그리고 아니야. 댐이 뭐냐, 댐. 그리고 맞아. 그리고 이거 아니야. 유월이 왜 나오냐. 유월 유겠지. 그리고 little이 뭐냐. Little punk냐, little punk. 그리고 이게 뭐야. 그리고 이거는 왜, 이거는 맞을 리가 없고 nice to meet you고 이것도 맞아. 이거 맞아. 그리고 어 어찌라고. 어! 어 맞네. 오 trust. 오케이. 그리고 sugar가 왜 나와? Sugar sugar. 그리고 엔더? 엘더? 엘더? 엔더야 뭐야? 일단 love가 왜 나와? 장난해? 그리고 메크? 메크? 마크? 마크? 그리고 아니야. 수, 수영이 왜 나와? 했다가 아 아니야! 어 아니야. 어 그리고 아니야. 어 그리고 맞아. 아 그래. 아 삼백이십사 점? 삼백이십사 점. 오케이. 어. 응. 어? 루비 어떻게 루비 어떻게 얻어요, 여러분? 어? 루비를 어떻게 얻지? 일단 난 궁금하다. I wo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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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der. 일단 일단 뭐라지? 지금 이 분 남았거든. 주술을 걸어봐 친구야. 오케이. 어디 붙어. 오케이. 뭐야? 흥분? 흥분은 개똥.
I'm excited to see this movie.
어찌라고? I excite 어 to see this 뭐. 오케이. 근데 여기서부터가 뭐였지? I am excited, excited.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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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어. 아, 이거 뭐지? Time to, 어, excited time to see movie. 맞나? 에? 어, 에? 어, 에? 뭐야? 지금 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뭐지? 일단 I am excited. 여기서가 C는 무조건 들어가. C, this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맨 마지막에 this가 들어가나? 아 진짜 어렵네. I C 새로운 이라는 말은 없었지. C two, C two movie this 아닌데? This movie 아닌데? 아닌데? 뭐지? This two movie 아닐 것 같다. 아 this랑 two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해볼까? 아니다 한 표. 어? 갑자기 들어오네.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I exercise.
어? 어? 아니야. 어? 아니고. 잠깐만. 음. 자, 이 정도면 됐어. See you movie? 아니고. This movie. 오케이. 오케이.
I'm excited to see this movie.
I'm excited to. 뭐야? I'm excited to see this movie. 어찌라고. 나가자, 나가자.
I'm excited to see this movie.
오, level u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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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 you like the front or back seats?
아주 화려한 걸 내주마.
오케이, 아래로, 아래로, 아래. 뭐야? 근데 지금 qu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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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st. 어, 뭐야? 아니고, 오케이, 받아버리기. 받아버리기. 받아, 받아. 오케이, 오케이. 말, 나 미쳤나봐. 왜 마을을 왜 들어가? 에! 아, 저 짜증나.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나가냐? 뭐야, 이거? 버그야? 아, 이거 뭐야? 이러면 사기죠? 왜 이거 일 분 남았지? 아까 이 분 남았잖아. 여러분, 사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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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인정? 대박? 진심? 인정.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한번 해보자고, 우리 꼬마양. 오케이, 업그레이드. 오케이, 오케이. 업그레이드야. 땡, 땡, 땡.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first class?
어, my seat. Can I have upgrade? 어, 이거 맞나? 아닐 것 같은데? 예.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first class?
음? 음, my seat can, can I have my seat upgrade? 아, 이거 맞네, 이거. 이거 확실히 맞다. 오케이. 아, 여기서! Can I my seat upgrade? 아니. 아, 진짜. 어, 승급해 주실래요? 아, 진짜 이거 뭐야. 맹크지 큰일 났어요. 일단, 아무거나 해가지고, 아니야. 아, 진짜. Can I, 여기다 뭐 들어갔던 것 같아. Can I first my seat? 여기서 upgrade to class? Upgrade to class? 아닌데, 한 글자가 남는데.
어, 이거 같아. Have upgrade to class? 에? 아니야. 장난해? 나가. 장난해? 이거 어떻게 풀어? 어, 어, 뭐야? 사기 아님? 얘랑 해도 안 돼? 아, 그, 얘랑 해도 시간이 지나냐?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first class?
뭐야? My, can I have, 아, can I have구나. My seat upgrade to class. First, 아, first class. Can I have, have my seat upgrade uh, first class? 어가 아닌 것 같아. 뭐야 이거? Can I have 어? My seat upgrade. 어, 뭐였지? 갑자기 까먹냐? Upgrade to first class. 확실히 맞다. 내 이거 푸느라 이렇게 고생한 거야?
Where can I pick up my
제일 어려운 거. 야, 니 나한테 좀 고생 좀 해야겠다. 어딜 나한테 시치미를 떼고 있어? 주술사. 주술이나 걸어봐. 어? 지금 장난해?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first class?
지금 장난 짓거리야? Can I am I uh, 아, 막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았고요. 그래도 다시 할 수 있게 됐다. Can I oh, shut up. I my seat upgrade to first class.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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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an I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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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어! 클래스로 했어. Seat upgrade to first class. 이거 확실히 맞다. 와! 이제야 삼 단 금메달. 오케이, 니 죽었어, 진짜로.
이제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를 내는 거야.
일단. 뭐야, 야, 이번에도 업그레이드면 진짜 레알 사기다, 레알 사기, 레알 사기. 오, 사기다. 아니, 사기 될 뻔했다.
There is something fragile in my bag.
응? There's something fragile in my bag. 너무 길은데? 어?
장난해? 이걸 어떻게 해?
There is something fragile in my bag.
There is something fragile in my bag. Something fragile in my bag. 아, 진짜 기억해야 한대. 아, 기억 안 나고 있어 벌써부터. There, 아니, 아니, 아니. There is something, something fragile in my bag. 와!
Fragile. Great.
대박.
I have a
와, 어, 어, 아, 이백이십칠 있었는데. 그놈을 복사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일단. 니나노나 니나노. 오케이. 체크, 체크, 체크 포인트. 이건 너무 쉽다, 솔직히.
How many bags can I check?
에? How many bags can I check? 이건 약간 어렵겠다. 뭐야. 야, 유에스가 왜 나와? How many check in? In? 어? 모르겠어. 이럴 때는 이렇게 나가는 거. 백오십사 번 카드? 어찌라고. 아, 니나누나니. 오케이. 오케이. 체크를 보냈지. 어디 보자.
How many bags can I check?
어. How many bags can I check? 기억해야 해, 현준아. How many 어? Check can I bag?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것도 How many bags can I check? 나갈래. 왜냐 줄 알아? 금메달을 따기 위해. 오케이. 나가 나가 일단 체크.
How many bags can I check?
How many bags can I check? 맞네. 거꾸로 한 거. How many many bags can can I check? 오케이. 커닝했지만 일단 세계 금메달.
Tour brochures.
넌 이제 망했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를 낼 거야. 그렇다고 좀 숫자가 많다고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힘내세요. 이렇게 말 가자. 말 let's go. 중급 해볼까? 으 아, 뭐야? 와, 오케이, nice. 뚜두두두두, 뚜루루뚜. 일단 나가. 마을. 어? 에! 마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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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일단 여기서 해야겠다. 오케이. 바로 해버리기. 최무식? 오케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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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뜻이지?
Bury.
Berry? Berry? Berry라 뭐란 말이야? 소리를 잘 못하겠어.
Bury.
아, berry? Berry? 왜 berry라고 말하지? Berry면 저거 A 아닌가? Berry 아닌가?
We buried the dog in the backyard.
응? We buried the dog. 예, 오케이. 다다다다.
We buried the dog in the backyard.
We buried the buried the dog in the backyard.
Bury.
처음 해보는 거네.
You have to focus on your
오케이, 이거 제일 어려운 거. 최무식도 잘하는 사람이네요. 잘하는 사람이시네요. 일단 영어 사랑 사랑해? 그러면 캐치보다 영어를 사랑하나? <laughs>
Still.
Still? 아직도 영원히? 아니, 영원이라니 여전히 여전히 Still Still Still.
Still.
오케이. Cucumber.
Are you still doing homework?
야, 이건 너무 쉽다. Are you still doing homework? Are you still doing homework?
Still doing homework?
Homework. Homework인가 homework? 넘어가 버리기.
Still.
Great.
I walked through the
골짜기 골짜기. 오, 아! 저기 위에 더 어려운 거 있었는데. 오케이. 노란 노란 계란 노란 계란. 오케이. 코치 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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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g.
wing.
오케이, 날개. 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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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g. 오케이, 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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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g. 어? 개껌이죠? 개껌이죠.
The butterfly has beautiful wings.
어, 이거 한 적 있는데? The butterfly is over. 이거 한 적 있어요, 솔직히. The butterfly take beautiful wings. Take 아니 hen 아니 has has beautiful wings. 맞나? 틀렸나?
The butterfly has beautiful wings.
Beautiful wings.
여기 어떻게 해야지? The butterfly has beautiful wings 래요.
Wing.
오, 오케이. 금메달 색.
Where is the
저는 막 보내겠습니다, 이제부터. 어, 뭐야. 초대, 초대, 초대. 초대, 무조건 초대. 고고고고. 오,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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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천. 아이샘, 아이샘, 아이샘 주조사. 어, 이제 히어로. <gasps> 청목이다, 청목이. 청목이를 그리셨네. 그러면, 어, 지금 청목이를 그리신 사람인데, 그렇다면, 정답은 딱, 단 하나. 이 사람은 신비 아파트 고스트 헌터를 꼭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주민 누나 레벨 쓰리가 됐습니다. 아시죠? 주민 누나 업데이트 돼서 생긴 놈. 일단 초대. 아니, 가자. 어디 보자. 저거 바꿔. 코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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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미디, 코미디, 코미디 중에 코미디군요. 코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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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c, comic, comic.
The movie has many comic scenes.
The movie has many comic scenes.
The movie has many comic scenes.
Many comic scenes. 오케이. 오, 금메달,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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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Lift this heavy box.
뭐지? 어디 보자. 오십팔, 오십육, 오, 예.
I can't lift this heavy.
막 보내, 그냥. 띠디디디. 와, 칠백이십사? 근데 그게 그냥 poison이야? 띠디띠. 오, 이제 히어로 닭 좋다고요? 음, 닭은 역시 치킨이죠. 그쵸? 네! 일단, 아래로 현아장 일, 이, 삼. 어? 빈방이 없다고? 무슨 말이야? 응? 응? 뭔 소리지? 아리치 강남농부. 오케이, 오케이. 왜 터치가 안 되지? 오케이. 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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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Valley.
어, 발리. 골짜기다. 진짜. Valley. Valley. 틀렸다, 한테. 오, 아니네.
I walked through the valley.
I walk through the valley.
I walked through the valley.
I walk through the valley. 나도 이제 외웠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끝날 건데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게임 해보도록. 영상 다 보셨나요? 구독 좀 해주세요.